시편 <clears throat> 95편, 시편 95편 오늘은 6절에서 8절에 있는 말씀까지 세 절을 같이 우리 봉독을 하겠습니다. 시편 95편 6절에서 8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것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아멘. 자, 어제 우리 95편에 있는 말씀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보면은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95편의 이 시인은 하나님의 창조주심을 찬양하고 여호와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찬양하는과 동시에 반대로 그런 하나님을 대하는 인간의 마음, 그렇게 돌보시는 백성이고 양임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향하는 백성과 또 양으로 칭하는 우리 인생들의 삶이 얼마나 완악한지를 사실은 또 표현하는, 들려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말씀은 분명히 그 하나님은 말씀한 대로 우리가 그의 것이고 그는 창조주시고 모든 것을 우리 인생을 살 수 있는 모든 환경을 만들어 놓으신 그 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악 가운데 거하죠. 그래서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여러분 6절 7절에 있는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보세요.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여러분, 굽혀 경배하는 것은 무릎을 꿇는 현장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드리는 자세 중에 하나는 굽혀 경배한다는 것은 그냥 무릎을 꿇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에서도 우리 그렇죠. 무릎 꿇어! <laughs> 순종의 자세죠. 그리고 그 앞에서 내가 당신의 말을 듣겠습니다. 그러니까 경배는 그를 믿는 행위 중에 하나인 겁니다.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굽혀 경배하고 그 하나님 앞에 내가 무릎 꿇는 거예요. 여러분, 지으신이라는 것이 아사. 제가 말씀드렸죠. 창조의 순서는 바라, 이미지입니다. 생각하는 겁니다. 생각 속에 있는 겁니다. 아사는 그 생각하고 이미지된 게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이게 아사. 그 다음에 야체르라고 하는 단어는 이미지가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아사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미지 안에서 만들어지는 백성이죠. 그거 의미는 굉장히 많습니다. 창조 속에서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께서 그를 돌보시는 과정도 연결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과정이라는 것은 그 속에서는 인간으로 보면 인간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지금 막 다시 새롭게 되어지고 창조되어지는 상태, 이런 것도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를 지으신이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이중적 의미를 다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를 지으신 자요. 그렇죠? 지으신 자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 여호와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자. 왜요? 그가 우리를 만드셨으니까. 그가 우리를 지금도 여러분 만들고 있다고 하는 가정은 하나님의 자녀로, 새 사람으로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새롭게 되어져 가는 과정을 또 표현하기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여러분, 만들어진 상태가 죄로 떨어지고 죽어버렸으니까 그걸 살리는 과정은 이 또한 여러분 새로운 것, 그죠? 새로워지는 것을 또 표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 우리가 무릎 꿇자. 왜? 왜? 그 하나님이 여러분 오늘 본문 7절에 있는 말씀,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엘로힘이라는 말을 써요. 그는 우리의 신이시다. 그 신들 복수 형식은 성부, 성자, 성령, 운행하시는 하나님, 돌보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의 움직임은 한치의 오차도 없죠. 그의 움직이심은. 그죠? 그의 움직이심은 어제 말씀드렸듯이 질서죠. 질서. 그의 움직이심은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질서대로 행하시고 질서대로 모든 걸 움직이신 그 하나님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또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 여러분이 기른다는 것은 목초지를 말해요. 목양, 목초지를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우리를 기르시고 있는. 근데 그 기르시는 장소가 여러분 목초지예요. 목초지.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살아가는 모든 살 수 있는 환경과 모든 과정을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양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바운더리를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 저희는 그 안에서 우리의 목자장, 참 목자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죠. 그게 여러분 시편 23편 다윗의 고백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죠? 내가 부족함이 없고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기르시는 목장 안에서 기름을 받고 있는 양들에게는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그게 성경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또 그분은 요한복음 여러분 10장 보면 나는 양의 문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죠? 또 목자는 양들의 음성을 또 듣고, 그래서 하나됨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기르심이라고 하는 이 단어 안에 다 포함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르심 그러면 길러? 그래 길러. 뭐 이게 아니고, 기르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먹이심과 이게 다 포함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악한 마음을 갖고 있었지만 하나님이 그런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은 만나를 내리시고 바위에서 물을 나게 하시고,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사랑의 보편성과 더불어 특수성, 이 모든 게 다 포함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편 95편 기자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그렇게 우리의 삶을 기르시고 먹이시고 돌보시고 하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 하나님께 우리가 무릎을 꿇자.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손이라고 하는 야드라고 하는 것은요, 이 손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그냥 손 이게 아니고, 이 손은 내가 생각한 모든 일들을 수행할 수 있는 도구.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 하면은 이 손은 돌보시는 모든 일들을 표현하는 기능적인 요소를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보신다 할 때 본이라고 한다는 그 단어 하나는 그냥 보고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봄으로 말미암아 그를 알고 그에 대한 모든 약점, 단점, 그를 보죠. 이거 다 포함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관찰은 그냥 쑥 지나가는 게 여러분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그럼 들으신다는 것은 내 삶의 형편, 사정, 아픔, 괴로움, 이게 여러분 다 포함된 거예요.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우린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린 그 하나님의 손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그의 손 안에 있는 양. 하나님의 손 할 때는 하나님의 모든 걸 그의 양을 향해서 행하시는 모든 과정을 다 포함하고 있는. 그래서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여러분, 음성, 콜 이러죠. 이 콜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람의 성대에서 나는 목소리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의 양들을 부르시죠. 감동하시죠. 여기서 우리가 부른다는 말씀은 뭐 이단적인 요소가 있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감동하심이에요. 여러분 개개인마다 하나님의 감동하심이 있고 깨달음이 있죠. 그 깨달음과 감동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에 맞게 하나님의 손길이죠. 부르심이죠. 감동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행하게 하시고 하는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너희가 듣거든 샤마. 그러니까 듣는 것도 여러분 <laughs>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듣고 끝나는 게 아니고 그랬어 하고 잊어버리는 게 아니고 그 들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모든 감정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그의 마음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현장을 그대로 다 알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느 것 하나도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근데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자꾸 사회적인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생각하고 끝내려고 하는 우리의 연약한 마음. 다시 말씀. 그 하나님 우리가 찬양하잖아요. 그래서 6절로 가면 다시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 무릎을 꿇자. 왜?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고 나를 지으신 이시고 그의 손으로 나를 돌보시는 내가 양이기 때문에 마땅히 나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데 그 하나님 그렇게 찬양해야 되는데 오늘 8절 말씀은 광야 사건처럼 보세요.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와 같이. 여러분, 므리바는 다툼이죠. 므리바는 누가 누가 다퉜어요? 백성과 모세하고 다퉜잖아요. 물 때문에 다툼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분노했죠. 분노해서 바위를 두 번 쳤고, 출애굽기는 두 번 쳤다는 이야기로 끝나고, 민수기는 하나님이 야단치죠. 모세에게. 너는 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냐. 그러니까 모세는 두 번 친 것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은 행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지 않은 어떤 행위를 우리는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 나도 모르게 그냥 내 습관적으로, 아니면 또 육신이니까 연약하니까 뭐 이런 말들로 다 바꾸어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무시한 행동을 너무 많이 해요. 모세는 두 번 바위 친 걸 가지고 하나님, 너 왜 내 거룩함 나타내지 않았냐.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는 눈의 수치는 여러분 다 달라요. 하나님이 나를 보는 눈의 수치, 하나님이 여러분 개개인을 보는 눈의 수치가 다 달라요. 여러분, 그래서 요한복음 3장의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 뭐야? 너는 유대인의 관원이면서라고 하는 그 사람 위치를 딱 얘기하잖아요. 너는 유대인의 관원이라고 하면서 그걸 왜 모르니? 이렇게 말해요. 그죠? 그러니까 마땅히 알아야 될 사람인 거예요. 마땅히 이해하고 있어야 될 사람인 거예요. 그냥 이해하지 못하는 이야기는 하나님 그렇게 묻지 않잖아요. 너는 마땅히 알아야 될 건데 왜 너 모르니? 이렇게. 근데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감정이라. <laughs> 그거는 사람한테는 말이 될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는 그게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너는 마땅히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므리바와 마사는, 므리바는 다툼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이거 꽝꽝 어떻게 쳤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두 번을 쳤어요. 분노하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지 않은 것을 백성들은 알았는지 몰랐는지 어쨌든 근데 하나님은 딱 봤어. 너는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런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잖아요. 이유는 그 거룩함은 뭐냐면 모세의 상징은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적인 모습을 갖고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예수 앞으로 오실 장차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상징적인 모습을 갖추고 있어야 될 모세이기 때문에 모세는 그것조차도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거룩함을 여러분 하나도 어기지 않으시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내 위치에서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는가.
므리바에서는 다툼이 일어나고 마사는 여러분 시험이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마사는 여러분 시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시험한 곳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는 우리를 기르시는 우리죠, 그죠? 손이죠. 우리를 기르신 하나님의 손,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그런 하나님께 우리가 무릎을 꿇고 경배해야 되고 그 음성을 들으면 우리가 그 앞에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므리바처럼 마사에서처럼 다투고 시험하고 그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이 완악이라는 것은 굳은 돌을 말해요. 굳은 돌. 그러니까 뭘 봐도 깨닫지 못하고 깨지지 않는 거예요. 뭘 봐도 용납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의 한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기적을 그들에게 보여도 하나님 그들은 이게 깨지지가 않아. 그리고 뭘 생각해요? 아, 당신은 우리를 불러냈으니까 당연히, 당연히 그걸 해줘야지. 여러분 이런 거예요. 그게 감사가 아니고 이런 완악한 마음을 갖지 말라. 우리는 그의 양이고 우리를 지으신 자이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볼 때마다 내 위치를, 내가 살아가는 삶의 위치, 또 믿음 생활하면서 믿음의 위치를 우리가 잘 분별해 가는 게 여러분 좋아. 예수님의 비유 보면은 야, 너가 오자마자 어떤 잔치 석상에 있어서 오자마자 내가 높은 자리에 탁 앉아 있다가 나중에 나보다 더 높은 자리가 오면 내가 쫓겨나잖아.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겸손하게. 그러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너를 높이시는 것처럼. 이런 믿음의 모습으로 우리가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높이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여러분 그것도 힘든 거예요. 그 기다림은 내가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린다는 것은요, 어떤 의미가 되냐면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행위가 거기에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신 같이 우리도 내가 너무 조급하고 힘들고 막 어려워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것은 하나님의 손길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는 어떤 행위 중에 하나, 그런 모습이 될 수도 여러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울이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한 것 중에 하나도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조급함을 조금 캄 다운하고 하나님의 손길을 끝까지 의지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손길, 그걸 통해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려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날 한날 살아가면서 말씀을 의지하기를 원하고 감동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따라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이시고 우리를 그의 손으로 돌보시는 우리가 양임에도 불구하고 주의 음성을 듣고 감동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인생이 다투고 시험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양이 풍성히 이루어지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말을 맞이합니다. 거룩한 주일을 또 믿음으로 잘 준비할 수 있는 귀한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